예레미야 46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6장 27절부터 28절까지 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46장부터 49장까지는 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벨론은 강력한 군대를 이끌고 나라를 정복하고 그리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휩쓸고 지나가면 모든 것이 파괴되고 폐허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많은 나라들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이지만 그런 나라들과 달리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다른 말씀을 주십니다. 27절 말씀에 보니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라. 이곳으로 돌아와서 평안히 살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50장에 보면 이렇게 열방들을 멸망시킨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던 바벨론도 결국 멸망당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강력한 바벨론도 멸망당할 것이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에 예언하신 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었고 그리고 주민들은 포로로 끌려갔지만 70년 후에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세우고 성벽을 다시 쌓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로마 제국이 세상을 정복할 때 예루살렘은 다시 한번 무너지고 포로가 되었지만 그들은 다시 일어났고요. 그리고 20세기에 들어와서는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시작했는데 600만 명이나 유대인들을 죽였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총 900만 명이었는데 그 중에 3분의 2가 죽었고요. 그리고 3분의 1, 남은 3분의 1은 전 세계에 흩어져서 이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시 세워질 가능성이 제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우리는 이스라엘의 뉴스를 계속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동 한가운데 이스라엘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크기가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중동의 나라들은 알라신을 믿는 이슬람 국가고 이스라엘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중동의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싫어하고 적대시합니다. 지금도 우리가 이스라엘 뉴스를 들으면 늘 총성과 포성이 계속하여 일어난다는 뉴스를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강원도밖에 되지 않는 그 조그마한 나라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 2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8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바벨론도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결코 사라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내가 함께 할 것이라고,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와 이스라엘을 차별한다, 다른 나라는 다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은 멸망시키지 않는다, 너무 차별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도 멸망시키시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28절 마지막에 보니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전쟁과 멸망이라는 똑같은 심판을 받는 것 같지만 다른 나라들은 심판을 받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징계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심판과 징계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똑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심판은 과거에 원인이 있습니다. 네가 이 과거에 이런 이런 죄를 지었으니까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아라. 이게 심판이고요. 그리고 징계는 앞으로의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네가 과거에는 이런 죄를 짓고 살았지만 이제 앞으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라. 그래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 겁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심판자로 서시는 거고요. 그리고 징계는 하나님께서 아버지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은 이렇게 심판하지 않고 징계하신다 하셨는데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실 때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아픔과 고통이 징계, 심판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수해서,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아픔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징계를 받을 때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심판하시는 게 아니고 나를 징계하신다. 그 징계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자녀로 만들어 가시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레미야의 가장 핵심 구절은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께서 아시는데 그것은 재앙이 아니요 소망을 주는 것이고 평안을 주는 것이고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입니다. 심판이 아니고 징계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을 만들어 가시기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아픔과 고통의 징계에 하나님의 손안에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욥이 고백한 그 고백을 여러분 믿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징계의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서 순금과 같이 우리를 빚어주시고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애굽에 내려가자. 전쟁도 없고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않는 이 재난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자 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회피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 빨리 이거 지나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런 고통 겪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 아래에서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 자녀의 모습으로 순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빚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벨론을 들어 열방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징계하심으로 세상의 주관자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만물의 가장 미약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와사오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여 주신 말씀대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빚어주시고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징계하셔서 탕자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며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빚어주시옵소서. 토기장이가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토기의 모습으로 빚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